아, 마이크. 안녕하세요. 에덴기타하우스 고봉수 강사입니다. 제가 일곱 시에는 실수를 좀 했습니다. 제가 이제 버튼을 눌렀는데, 어, 그 잘못 눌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이게 도중에 이제 멈춰버려가지고요. 예. 그래서 이제 다시 하게 됐는데, 예, 제가 이제 좀 처음이니까 실수하는 부분들 앞으로 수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이름은 에덴기타하우스 고봉수 강사라고 합니다. 예, 어, 시작, 시작에, 시작할 때, 어, 일단 먼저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주고 싶어서 사랑하고 싶어서 난 언제나 행복합니다. 네. 예, 제가 이제 아침에 라이브 방송하겠다고 보냈는데, 이제 지금에서야 하게 되네요. 예, 그 거듭 제가 사과의 말씀드리고요. 어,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이제 일주일 정도를 이제 학원을 이제 쉬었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일주일 전에는 저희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다들 불안하시겠지만은, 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원을 쉬어야 된다라고 하는 의견이 반 이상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교육부의 요청도 이제 건의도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쉬었었는데, 일주일을 쉬기로 결정하면서 이제 사태를 이제 좀 지켜보자는 시, 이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어떻게 전파된지도 또 잘 모르기도 하고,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일주일을 이제 쉬는 동안에 어, 레슨을 이제 그 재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자꾸 생기게 되었는데, 어떤 수강생분이 언제 학원 문을 다시 여냐고, 오늘도 그런 연락이 왔네요. 이제 학원 언제 다시 레슨 받을 수 있냐고 하는 수강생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당연히 그렇지 않아도 이제 학습, 학, 학습을 하는 학생들의 이제 공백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제 공백을 이제 어떻게 이걸 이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처음에는 블로그를 써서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에 보냈더니 그때는 응답이 없었고, 이제 오늘 제가 좀 실수를 하니까는 이제 왜 라이브 방송이 안 나오냐고 이렇게 이제 그 메시지를 보내오신 수강생분이 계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관심을 이제 감사, 감사드리고요. 예, 저는 이제 아직 시작이라서 좀 미숙한 부분이 있지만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그때는 이제 응답이 안 와가지고 이제 제가 좀 정말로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 잘못하다가 이제 우리 수강생분들을 어떻게 뭐 오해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그랬었는데, 개별 레슨을 이제 물어보니까는 그, 그때야 이제 응답이 오고, 오고, 오고 그러더라고요. 예, 이제 저희 수강생분들이 개별 레슨 쪽으로 응답을 보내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이제 레슨을 이제 좀 바꿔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확진자들이 이제 좀 많고, 이제 잘못하다가 이제 이게 장기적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있겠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라이브 방송을 이제 하게 되었는데, 어, 근데 이제 페이스북이 아직은 이제 익숙하지 않고, 뭐 저도 연습을 해야 되고, 저희 수강생분들도 아직 익숙하지 않은 상태이라서, 제가 이제 오늘은 안내 방송차 또 뭐 연주도 가끔 하고요. 어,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제가 연주할 곡은 사랑의 로망스입니다.
어, 이제 요새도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위험스러운 상황으로 보이지만은, 어, 제가 나름대로 그 합리적으로 좀 대처하고 좀 체계적으로 이제 대처하고 하기 위해서 아직까지 이제 개별 레슨으로 받고, 주로 받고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코로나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레슨을 재개하려고 하는 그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이제 제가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레슨하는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저의 내적인 확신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어, 이제 결국 이제 기타를 레슨하는 그 가르침이 결론은 뭐냐면은 이제 아름다운 음악이겠죠. 예, 이제 아름다운 음악이 나올 수 있도록 학생들을 지도하는 거고, 뭐 저도 아름다운 음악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선생이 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가르침의 결론은 아름다운 음악인데, 예, 그 아름다운 음악은 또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그 어떤 형태를 만드냐면은 이제 마음을 살아나게 해줍니다. 마음이 살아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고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음악의 힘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 제가 그 이제 내적인 확신이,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레슨을 이제 재개하게 되었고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이제 지난 주일 동안에 쉬면서 이제 제가 이제 특히 독서를 좀 때에 따라서 했었는데 어떤 내용의 독서를 했냐면은 이제 성경책을 봤습니다. 제가 그 이제 교회를 다니고 크리스찬이고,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또 중국어를 이제 전공을 하고 있죠, 지금요. 예, 어학 전공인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언어학을 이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떤 부분으로 이제 성경책을 봤냐면은 이제 원문 성경책을 봤습니다. 예, 히브리어 헬라어로 된, 예, 원문 성경을 봤는데, 예, 그건 이제 저의 개인적인 이제 지난 이제 주간 동안의 시간을 이제 그렇게 이제 보냈었었는데, 예, 그 중에서 제가 이제 그 부딪힌 말씀 중에 하나가, 예, 그 물론 이제 현, 현대 세대에서 이제 적용을 잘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은, 어, 이제 이 세상 시스템에 대한 그 내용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예, 물론 이제 정치적인 그런 내용, 내용은 아니고요. 이제, 예, 이 세상 시스템을 본받지 말라다라고 하는, 예, 이제, 예, 이 세상 시스템을 본받지 말고 마음의 변화를 봐서, 받아서 이제 새롭게 됨으로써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라고 하는 그런 이제 가르침, 성경의 가르침을 이제 제가 이제 인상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그렇다면은 이제 그 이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길이 무엇이 있을까도 같이 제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레슨 재개를 하게 되었는데, 물론 이제 내일이 어떻게 변할지는 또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지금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계획을 어떻게 잡냐면은, 이제 일단은 이제 오늘 하루 계획을 잡고 그 하루를 기준으로 이제 며칠 계획을 잡고 해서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제 그 유연하게 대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저희 수강생분들이 이제 레슨 공백 때문에 그 이제 수강을 받고 싶어 하시는 수강생분들이 좀 있으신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그때마다 그 이제 꼭 이제 중요한 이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제 레슨을 이제 재개를 하게 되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페이스북 그 이제 설치하는 부분이랑 라이브 방송을 보는 부분, 예. 제가 이제 그냥 말로다가는 이제 설명하기는 좀 어려운데, 제가 이제 요점만 이제 간단하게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그 구글 이제, 어, 플레이스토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페이스북을 검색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검색을 한 다음에 그 깔으시면 되고요.
어, 이제, 이제 저를 이제 찾아야 되니까, 페이스북 안에서 이제 친구인 저를 찾아야 되니까, 이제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고봉수 우쿨렐레, 고봉수 우쿨렐레. 고봉수는 제 이름이고 그 옆에가 우쿨렐레입니다. 어, 고봉수 우쿨렐레. 예, 이 검색으로 이제 찾으시면은 이제 저를 이제 친구 추가하실 수가 있고요. 예, 제가 친구 추가를 이제 버튼을 눌러, 눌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브 방송을 보는 방법은 아무래도 이제 핸드폰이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핸드폰을 이제 어떤 친구는 안 되는 친구도 있긴 있는데 요새 기종이 좀 어느 정도 품질이 되면은 아마 대부분 될 걸로 보고요. 예. 어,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에 들어가서 그 여기 줄 세 개로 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눌러 주시면, 눌러 주시면 되는데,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아래 보면은 이제 더보기라고 하는 그 창이 나오는데 거기를 한 번 더 누릅니다. 예, 좀 찾기가 좀 까다롭죠. 예, 예, 눌러서 그 아래쪽을 보면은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이라고 이제 빨간색으로 된 이제 그게 나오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그게 위에 이미 있는 경우도 있고 못 찾으실 경우에는 더 보기를 누르셔가지고 그 빨간색 라이브 방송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가 또 중요합니다. 거기 들어가 보면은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 여러 창들이 뜨게 되는데, 맨 위에다가 제 이름 고봉수를 쳐주시면은 이제 만약에 이제 라이브 상황일 경우에는 바로 라이브가 이제 잡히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제가 우쿨렐레 연주곡을 하나 더 연주를 하겠습니다. 이제 Just the Way You Are라고 하는 곡입니다. 짤막하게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와이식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알로하. 알로하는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레, 미, 미, 파.
리아, 잘했어요. 고시은.